3번에는요, 지금 여러 가지 옷도 시그널이 있는데 우리 배웠던 단어도 다 나온다, 그치? 요거 뭐였어? thrift가 플러스, 검소함, civility, 예절 플러스. 자, 읽어볼게요. 굉장히, 자, 수식어 굉장히 긴데, 요까지 전부 다 수식어고요. in이 이끄는 전치사 덩어리는 죄다 무슨 역할밖에 못하죠? 수식어 역할밖에 못해요. 그냥 방향성만 보는 거야. 굉장히 빠르게 산업화되고 있는 이 나라에서. 근데 이런 단어 보니까 분위기 좀 나쁜 거 알겠다, 그치? 마이너스, 위험의 세상. 가난이란 단어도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죄다 마이너스 뿐입니다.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한 세상 속에서가 핵심인 거야. 마이너스한 세상 속에서. 자, 주어를 잘 보세요. 주어 누구 나왔죠? Schools가 주어입니다. 학교. 학교들은요, need to 할 필요가 있는데요. 빈칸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뭐뭐를 1번, 2번, 그리고 3번을요 라고 되는 거지. 그럼 여러분, 일단 이렇게 부정적 마이너스 상황에서 학교가 빈칸할 필요가 있대. 학교라는 곳은 당연히 일반적인 상식으로 가세요. 일반적인 상식에서 학교는 뭐 하는 곳이죠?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키우는 공간으로 가야 되니까 일단 빈칸에는 굳이 부정적 느낌의 단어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플러스 느낌 가야 되고요. 맞죠? 학교가 마이너스 할 필요가 있다? 상식이 어긋나는 거죠. 그래서 보기에서 일단 마이너스 느낌이 B하고 D는 날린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A하고 C 중에서 답을 고른다까지는 방향성 잡을 수 있어야 된다. 자, 그 뒤쪽에 보니까 검소함과 예절과 그리고 자기 통제를 젊은이들한테 빈칸해야 됩니다로 가는 거거든요. 자, 단어만 보면 A, C 둘 다 답이 되는 것 같아. 근데 정확하게 가야 돼. 자, amplify는 옆에다가 increase. 어, 이것도 말 되는 것 같아요. 검소함을 증가시킨다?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A번에 여러분 inculcate가 이거 사전에 뭐라고 나와 있죠? 주입시키다. 근데 영어 동의어 정확한 거 쓰면요. teach입니다. teach. 가르치다, 가르치다. 자, 그러면 A하고 C를 단순 플러스로 접근하면 둘 다 말이 돼요. 그런데 정확하게 지금 주어가 누구였다는 거죠? Schools, 학교였다는 겁니다. 학교는 뭐 하는 공간입니까? 증가시키는 공간보다는 가르치는 공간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순접 구조를 이루기 때문에 주어와 조금 더 어울리는 동사 정답 몇 번으로 간다? A번으로 가더라 라고 하는 최종 선택 A로 가셔야 되는 문제였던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빈칸의 플러스 방향성으로 BD 정도 소거하는 것까지는 오셨어야 되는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 모든 논리 문제는 항상 무슨 법 사용한다? 소거. 여러분 처음부터 바로 답을 고르는 건 힘들어요. 사실 논리가 그렇게 생각만큼 만만한 과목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항상 연습을 두 개까지 노는 걸로 연습을 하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여러분 두 개까지 남겨놨죠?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 두 개가 남겨져 있으면은 그 정도만 해도 잘하신 겁니다. 최종 선택까지 가는 건 이제 연습을 통해서도 키워지는 부분인 거죠. 그런데 처음에 제가 두 개 남겼죠 라고 했을 때 제가 했던 설명과 완전히 반대로 골랐다든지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공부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두 개 남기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4번도 쭉 가보겠습니다. 4번은 지금 빈칸 두 개가 있는데 두 번째 칸에 단서가 조금 더 많이 들어있는 거 느끼셨습니까? 자, 바로 체크 한번 해볼게요.
빈칸 두 번째 뒤쪽에 sun's heat이라는 요 목적어에다 별표 한번 쳐보시고. 어려운 단어 없죠? 태양의 열. 이 부분하고 요 두 번째 들어가는 빈칸이 서로 어울려야 된다라는 건데, 자, 앞부분에 힌트 조금 잡아보죠. 메탄이라고 하는 물질은 이 온난화 가스 뭐 요것과 결합을 해서 동사 바로 체크하죠. contribute to 누구랑 똑같아? cause랑 비슷하죠. 뭐뭐를 초래한다. 뭐뭐에 기여한다. 메탄은 기여하는데 별표 쳐보세요. global warming에 기여를 하더라. 이거 모르면 안 되죠. 또 뭡니까? 온난화. 중간에 이런 수식어 끌려다니면 안 돼. 핵심만 자꾸 보세요. 메탄은 기여를 하는데 온난화에 기여를 하더라 이거야. 뭐함으로써? 마치 빈칸처럼 행동을 함으로써 정도가 되겠어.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지금 빈칸 덩어리도 결국에는 ing 넣는 거 보니까 아, 여기 그냥 완벽한 문장 끝나고 나오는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네. 여러분, 우리 시그널 유형 논리에서 했었잖아요. 분사 구문은 주절과의 관계가 무슨 관계? 순접 시그널이어서 순접. 그러면요, 여기 지금 빈칸 뒤에 내용은 결국에 앞부분에 어떤 키워드랑 동일해야 돼요? 이 온난화를 유발한다는 것과 비슷한 내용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야. 온난화. 한마디로 지구가 뭐해지는 거죠? 더워지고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온난화 유발한다. 뭐 하면서, 뭐 하기 때문에? 빈칸 the sun's heat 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지금 두 번째 칸에 들어간 내용은 온난화라는 키워드랑 순접이 돼야 된다고. 온난화가 돼야 되니까 열이 뭐 한다 돼야 돼? 그 지구 안에 더워져야 되니까 갇힌다. 이렇게 약간 뭐랄까, 갇히다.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다. 요런 뉘앙스의 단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생각보다 쉬웠던 게 두 번째 칸 단어에서 여러분 소거해 보셔야 돼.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열이 빠져나가지 못한다, 갇힌다의 느낌이니까 증발하다 안 되죠. cool down은 시원해진다, 온난화랑 연결 안 되죠. 그렇죠? 근데 obstruct 뜻 뭐였지? 방해하다? 열기가 방해된다? 말도 안 되고요. Vaporize가 요 A의 evaporate하고 똑같거든요. 증발하다. 열기가 증발하면 온난화 일어나지도 않을 거야. 그래서 다 지워지니까 결국에 정답은 trap밖에 안 나. trap의 뜻이 뭡니까? 가두다. 그러니까 꼭꼭 가둬놓다의 뜻이니까 넣어보면요. Trapping the sun's heat. 결국에 태양의 열기를 가둬놔서 그래서 global warming에 기여를 한다 쪽으로 가니까 두 번째 칸에 될 만한 게 정답 D번밖에 없다는 거죠. 앞쪽은 자동으로 blanket이 되는데 blanket 우리 예전 문제도 나왔었어. 또 뭐였지? 담요. 담요의 이미지는 아예 기억을 할까요? 차갑다가 아니라 따뜻하며 따뜻함. 그쵸? 그래서 warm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게 blanket이다라고 적용을 하셔서 앞부분의 단서는 거의 없다시피 했고 두 번째 칸에서 확정짓는 문제였다. 아까 앞에서 우리 점검해봤던 거 빈칸 두 개짜리는 단서가 두 개 다 들어있는 경우 말고 한쪽에 몰빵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한 칸에서 막히면 빨리 다음 칸 넘어가서 그 근방에서 소거로 접근을 해봐야 된다. 이거 항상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5번으로 또 가볼게요. 자, 5번은 지금 빈칸 두 개의 관계를 설정하는 게 포인트였는데 and 일단 빈칸 중간에 있으니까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 별표 한번 쳐볼까? This very 빈칸에다가 주어, 그 다음에 suggest에 동사 표시할게요. 자, 이 문제의 관건은 바로 this입니다. This 밑에다가 대명사. 자, 여러분, 대명사 this 잠깐 보고 갈게요. 요거는 순서 배열 문제에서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데 this라는 대명사는 절대로 첫 문장에 바로 쓸 수가 없습니다. 뭔 말이냐면 대명사 this를 쓰려면 일단 앞쪽에 어떤 대상이 언급이 돼야 돼. 예를 들어서 TV가 있다. 근데 그 TV를 뒤에서 한 번 더 받아주고 싶을 때 대명사 같은 this 같은 걸 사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this를 썼다는 거는 이 this는 어느 내용을 그대로 받는다? 앞 내용을 그대로 받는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Pungent verbal give and take 요까지 주어 표시 한번 해볼게요. Pungent는 편입 단어니까 적어둘까? 신랄한. 그리고 verbal은 말이잖아, 그치? 신랄하게 말로 give and take, 서로 말을 주고받는 것, 신랄하게 말을 주고받는 것은 근데 캐릭터들 사이에서 이것은 makes, 만들어줍니다. 그 소설을 빈칸한 reading으로 만들어줍니다. And 그리고 이러한 이 바로 그 빈칸이라고 하는 거, very는 강조로 들어간 거니까 바로 이 빈칸이라고 하는 것은 보여준다고 했잖아, 그죠? 그러면 하나하나 넣어보면서 말되는 거 고르는 게 아니라 결국에 and를 쓰고 그리고 this라고 받아줬다는 건 빈칸 앞쪽하고 뒤쪽에 지금 들어가는 요 명사 부분이 서로 and로 연결됐으니까 어떤 단어 들어가야 돼? 비슷한 느낌의 단어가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야. 보기 두 개는 서로 비슷한 단어가 들어가줘야 돼. 요 정도 키워드는 and this를 통해서 잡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알겠죠? 만약에 반대라면 but을 썼던지 아니면 this란 대명사 쓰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기 쌍 중에서 비슷한 느낌의 단어를 지금 골라줘야 되는 게 우리의 지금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번 남겨볼게요. 여러분, B번의 tedious 외웠죠? 폐백제도 있어서 뜻 뭐야? 지루한, 마이너스. 약간 무기력하게 처져 있는 이런 느낌이고 inactiveness도 마이너스로 약간 어떤 느낌이죠? 움직이지 않다, 처졌다. 어? 어때? 방향성 비슷하니까 이거 괜찮은 후보지 하나 남겨둡시다. 그 다음 여러분, C번의 lively 이거는 플러스죠. 그렇죠? 활발한, 생기가 넘치는. 이게 active하다 느낌인 거고 spirited의 형용사 표시하시고 이게 또 active 동의어 아니겠어요? 그렇죠? 요거 플러스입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단어들은 동의어 느낌이 굉장히 부족한 아이들이라는 걸 소거하셨어야 되고 두 개 중에서 결국에 내용에 더 맞는 거 몇 번이야? 이걸 골라주는 문제거든요. 요거는 지금 방향성은 둘 다 똑같아요. B번 마이너스 마이너스, C번은 플러스 플러스 갑니다. 자, 다시 어딜 보시냐면 첫째 줄 여러분 밑줄 쳐볼까? The pungent verbal give and take.
지금 캐릭터 상에서 이 소설 속에 나오는 캐릭터끼리 말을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활발하게 뭐 했죠? 신랄하게 말을 give and take 주고받았다는 거야. 이 말을 주고받은 것이 소설을 뭐뭐한 reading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캐릭터끼리 지금 말을 많이 하는 상황이니까 어떤 단어 어울리지 않죠? 지루한은 어울리지 않는 거지. 그리고 활달하지 않다라는 것도 이 캐릭터상의 그 표현으로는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최종 선택 몇 번이다? C번으로 체크하시는 거고. 자, 넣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이 신랄한 말로 하는 give and take가 makes 만들었다. 그 소설을 굉장히 활발한 생기 넘치는 읽기로 만들었다는 거야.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spiritedness, 이 활기 넘친 생기 있음이 나에게 제안을 했는데 뒤에 것을 제안했습니다 정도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최종 선택은 요거 두 개까지 오는 거 역시 신경을 써보시고 두 개 중에서 첫째 줄의 방향성과 더 일관성 있는 것은 정답은 C번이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죠? 풀이 과정에 비슷하게 따라오는지를 체크해 보셔야지 단어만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절대 논리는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논리 절대 단어 문제 아니라 했어요. 단어를 다 알아도 틀리는 문제, 그런 문제를 맞춰줘야 합격을 합니다. 단어 외워서 푸는 거는 너무 단순한 유형이야. 알겠죠? 그 풀이 과정을 잘 보시고요.